11월 11일은 중국 최대 쇼핑 대목인 광군제 솔로데이죠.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알리바바의 마윈 회장은 이날 솔로데이 프로모션 행사가 끝나기 직전 저장성 항저우시에 자리한 본사 프레스센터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보시면 초록색 상의를 입고 있죠. 취재진이 녹색 옷의 의미를 묻자 마윈 회장은 녹색은 증시의 큰 폭 상승을 의미한다며 글로벌 투자자의 눈에는 이 의미가 보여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원래 중국 증시에서는 다른 나라와는 반대로 빨간색이 상승을, 녹색이 하락을 의미하는데요. 마윈 회장은 중국 국내가 아니라 세계 증시를 염두에 둔 것이죠. 올해로 6번째인 솔로데이 프로모션 행사에서 알리바바는 하루 매출 570억 위안, 우리 돈으로 무려 10조 2천억 원이라는 사상 최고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중국 최고 갑부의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했다면 행복할 법한데 마윈 회장은 오히려 나는 행복하지 않다. 중국 최고의 갑부라는 것은 골치 아픈 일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중국 최고 갑부이기 때문에 그만큼 부담도 클 것 같은데요. 마윈 회장은 사회 기부를 통해서 갑부라는 부담을 덜겠다고 밝혔습니다. 세계 최고 부호인 빌게이츠와 누가 더 열심히 자선 활동을 하는지, 누가 더 효과적으로 돈을 쓰는지를 경쟁하겠다는 기분 좋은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자수성가한 중국 최고 갑부 마윈 회장. 이제는 최고 자선 사업까지 벌이면서 진정한 노블레스 오블리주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